안녕하세요. 내추럴빌더 김광우입니다. 2020년을 다 쓸어버린 마선호 선수, 제가 코칭을 들어가게 됐는데 왜 기존에 해오던 방식에서 방향을 트셨는지, 왜 제 발표를 들어보시고 2분할을 해보겠다, 기대가 된다 라고 하셨는지 그때 발표한 자료들을 영상에 녹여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과학적 사실들에 근거해서 근비대는 여러가지 기전이 있지만 오늘은 네 가지를 소개시켜드릴 겁니다. 첫 번째 DOMS, 두 번째 근형질 확장, 세 번째 근원섬유 증식, 네 번째 mTOR예요. 다음 편에서는 첫 번째 DOMS 그리고 일반 적응증후군에 대한 내용을 다룰 거고, 이번 편에서는 이것들 중에 네 번째 mTOR에 관한 내용들을 다뤄볼 거예요. 절대 어렵게 설명 안 할 거니까 다 보시고 나면 아 그렇구나 하실 겁니다. 끝까지 봐주십시오. 자, mTOR는 쉽게 얘기하면 단백질인데 얘는 신호전달 물질이에요. 우리 몸 안에서 가만히 신호전달 물질로서 존재하다가 얘가 발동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자극을 받게 되면 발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많은 단백질을 생성하게 만들어요. 즉 근비대를 일어나게 합니다. mTOR가 좋아하는 어떤 자극들이 있어요. 그 자극들을 받으면 야, 너네 내가 이런 자극 받아왔어, 너네는 더 많은 근비대를 일으켜야 돼 하면서 신호를 전달을 해주는 물질인데, 그렇다면 얘는 과연 어떤 자극에 의해서 신호전달 물질로서의 역할을 수행할까요? 첫 번째, anabolic 호르몬, 스테로이드, 성장 호르몬 등 외부 혹은 내부에서 이런 것들이 발동이 됐을 때, 두 번째, 풍부한 아미노산이 포함된 단백질이 들어올 때, 세 번째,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가 충족이 되었을 때, 네 번째, 근력운동. 가장 핵심입니다. 근력운동을 하면 mTOR는 발동되는데 근력운동을 자주 하면 mTOR는 더 자주 자극을 받을 것이고, mTOR가 더 자주 자극을 받으면 근비대를 일으킬 수 있는 세포들을 더 자주 자극한다는 뜻이니까 근력운동을 자주 할수록 근비대는 더 잘 일어나겠죠. 운동을 가장 자주 하는 순서대로 나열하면 무분할, 2분할, 3분할입니다. 이 중에 왜 2분할로 해야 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무분할로 하게 되면 매일 상하체를 해야 되는데 상급자일 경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건 둘째치고 다루는 중량이 높아서 신경계 피로도가 너무 높아집니다. 초중급자들은 일반인들일 텐데 이 시간 오래 걸리고 힘든 걸 매일 한다는 것 자체가 지속 가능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무분할은 탈락이고요. 전에 제 영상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현재 밝혀진 신뢰도가 높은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근비대의 가장 이상적인 건 해당 근육 운동을 주당 2회 이상 빈도로 훈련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당 해당 근육을 최소 주 2회 운동. 그렇다면 2분할을 해도 되고 3분할을 진행해도 되겠죠? 근데 2분할을 주장하는 이유는 3분할로 하게 되면 꼭 주 6일 운동을 해야 주 2회 운동을 충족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2분할을 하게 되면 주 4, 5일만 해도 주 2회 운동 빈도를 충족시킬 수 있게 됩니다.
초보자 때는 해당이 안 되지만 이게 상급자, 최상급자 수준으로 올라가면 주 6일을 하고 싶어도 피로도 때문에 휴식을 주 2회 넣어 주 5일 운동을 해야 하는 시점이 오는 주기도 있는데 그때 3분할을 해버리면 한 부위는 주당 2회 운동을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언급하고 있는 mTOR, 3분할보다 2분할로 운동을 할 때 더 잦은 빈도로 mTOR를 자극할 테니까 근비대를 더 촉진시킬 거라는 내용도 뒷받침을 해주고요. 우리 몸의 회복력 때문에도 2분할을 해야 하는데 그건 내용을 따로 빼서 다음 편에서 다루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그래? 일단 알겠는데 2분할 하면 해당 근육 운동을 너무 자주 하니까 피로도가 너무 높아져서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중요한 질문이에요. 무분할처럼 2분할도 해당 근육 운동이 자주 돌아오니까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트 내에서 실패 지점까지 가면 안 된다, RPE, RIR 존중하면서 해라, 중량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회복력이 다 달라서 누구는 2분할이 맞을 수도 있지만 누구는 3, 4분할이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꽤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기계가 아니라 전부 다 다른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이 적용하는 공식 같은 게 있을 수가 있냐라는 건데, 일단 아셔야 할 게 저는 2분할이 최고다라고 먼저 정해놓고 거기에다가 과학적인 근거들을 껴맞춘 게 아닙니다. 운동생리학적 팩트들을 맞춰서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다 보니까 2분할이 가장 적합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2분할이 가장 효율적이다 주장을 하는 거고요. 어쩔 수 없이 2분할로 프로그램을 구성해야 하긴 하는데 개인차가 분명히 있을 테니 큰 틀 안에서 그 안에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본인의 회복력에 맞게 조정하는 게 개인의 회복력을 고려를 하는 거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분할을 늘려야 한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짜여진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수행했을 때 수행 능력이 정체되어 있거나 오히려 떨어진다. 그러면 본인은 회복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므로 3분할을 해야 한다는 게 아니라 세트 수를 한 세트씩 줄이거나 RIR을 늘리거나 쉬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하는 방식으로 수정을 하는 거예요. 개인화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99.9%의 사람들은 회복력을 존중한 운동 프로그램을 가이드에 따라 제대로 사용하면 수행 능력은 안 떨어져요. 무한대는 아니지만 횟수, 중량 오릅니다. 처음부터 과대평가하고 짜여지는 게 아니라 과소평가하고 시작을 해서 점차 늘려나가게끔 짜여지거든요. 그리고 회복력이라는 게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처럼 사람마다 무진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네가 주장하기 전부터 2분할 해봤고 너무 빡세던데 나는 뭐냐 하시는 분들은 피로도를 고려하지 않고 4, 5분할 하듯이 2분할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정리하면 사람 개개인은 전부 다르지만 모두를 관통하는 큰 틀은 존재하고요. 다수에게 맞는 방법이 만약 당신에게는 강도가 너무 세서 수행 능력이 안 오르거나 혹은 오히려 떨어지거나 일상에 지장이 있으면 분할을 늘리는 게 아니라 운동 볼륨을 낮추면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저는 2분할 신봉자라서 거기에다가 팩트들을 끼워 넣는 게 아니라 운동생리학적 팩트들을 전부 존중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2분할을 하는 거고 그걸 주장하는 것 뿐이에요. 정리되시죠? 항상 똑똑하고 건강하게 운동합시다. 김광호였습니다.